철조망 위로 던져지는 어린 목숨. 갓난 아이는 왜 탈레반의 난민일까? 그는 이슬람교를 알기나 할까? 전쟁은 승자와 패자만 있는가? 그들은 테이블에 앉아 대화를 못하는가? 난민이 된 이 아이가 말을 하게 되면 첫 마디가 뭘까? 지구촌에 같이 살면서 자전하는 지구 공유에서 뒹굴며 뒷사람과 부딪히고 점점 돌아 제자리로 오면 난민이 아닌 자국민이 될까? 역사적으로 모든 사람은 난민이다. 나는 난민이 없길 바란다.